적절한 타이밍을 보고 있어 지금. 먹기 시작하면 어차피 계속 먹기 때문에.
매콤매콤해서 맛있다.
한호수감 뒤져서 꺼내왔네.
여러분, 음? 알람이 이제 떴나 봐.
음.
음.
결국 먹을 거면서 그냥 먹으래.
아, 빼는 게 아니라 먹을 건데 지금 먹으면 제가 계속 주도적으로 먹기 때문에 시작을 늦추는 거예요.
음,
음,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뭐야 이거?
오징어.
오뎅튀?
음. 음.
어묵인 것 같은데.
난 좀 배고프니까 좀 많이 먹을게요.
음. 음, 많이 먹었니?
처간 안 가니?
어, 가야죠. 이제 내일은 저희 집 가고.
음. 일요일에?
네, 아마도, 아마도요.
오, 짧다 연휴가 그러면.
네. 이번에 이렇게 짧아가지고요.
주말 껴서 더 길어.
네.
음.
월요일엔 또 일해야 되잖아.
그쵸.
그렇지. 패배, 패배. 어제는 솔직히 패배. 완패.
아니, 본 인정할 필요도 없어. 그거는 누가 봐도 그냥 대패.
그리고 첫 판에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할 때 그때 첫 판에 우리가 내기를 안 걸었더라고, 언니. 그지?
그건 뭐 일 승 일 패 주고받은 연습 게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이후에는 그냥 싹 다 진 거니까.
음. 여기 와 있는 게 중요하지.
그래요.
네.
아니, 앞으로 자주자주 많이 해주세요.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진짜.
김하늘 피디와 유용준 피디의 이제 이득 대결.
그리고 공약 걸 때 저희 협의 좀 해주시고.
너무 웃기다.
이게 설음식이야? 다들.
네!
우유야, 제대로 먹어. 왜 손을 흔들리고 먹어?
그냥 저 수전증이잖아요.
아니, 수전증 <laughs> 이러면서 떡볶이 국물을 뚜두두 여기서 먹으라니까 그냥.
수전증. 음.
설음식, 튀김 음식 있잖아요, 여기. 튀김. 새우튀김, 김마, 고추튀김, 김말이튀김, 고구마튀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설음 이런 튀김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조금 속이 느끼하니까 매운 떡볶이.
<laughs> 구색이 완벽하네요.
음.
저희는 사실 설음식을 하지 않는 집이에요. 명절 문화가 없어서. 그래서 어, 오늘 만약 가져오셨으면 그게 저의 유일한 설음식이 될 뻔했는데 그걸 못 먹게 됐네요.
여기 튀김, 설 이렇게.
설에 튀김만 하는 데 있어?
그럼 새우튀김 많이 하지.
그래? 전을 부치지 누가 튀겨?
음. 응? 왜 언니?
아, 아니야.
왜? 왜 언니? <laughs> 말해줘 왜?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하, 말을 하려다가 마는 거래.
지금 다들 오뎅 국물 마시고 싶은데 숟가락이 없어서 못 먹는 거지?
어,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정해줄게. 난 안 먹을 테니까 여기 귀퉁이, 너는 여기 귀퉁이, 용준이 여기 귀퉁이, 우이 여기.
오빠는 여기서 먹으려고 그러지.
나 안 먹는다니까. 아, 이걸 먹는다고?
<laughs> 어, 새롭게 접어서.
나는 접어서 먹을게, 접어서.
언니 마셔.
그럼 내, 내 할당량이 있는 부분을 마실게.
여기. 또.
야, 좀 그 흘려서 마셔야지. 그 윗입술이 그냥 거의 담궈지면은 이게 귀퉁이를 나눈 의미가 없잖아.
간접피스.
막 섞어놔.
<laughs> 어, 어디로 먹었어, 언니, 근데?
뭘 또 게임을 하려 그래.
나 여기로 먹었어,
여기로 먹었어?
음.
여기로.
음, 나 일로 먹을래.
음. 용준이 그 떡볶이 국물 떨어진 쪽이야.
네.
난 그 간접이야.
나의, 나의 이 솔로몬 같은 지혜 어때? 음식을 많이 먹어보면 이런 게 다 경험치로 생깁니다, 여러분.
흑보스 종이컵도 없냐는데요?
응?
지금 우이한테 그러는 거야?
종이컵? 아!
우리 종이컵 많지?
장군차 종이컵 근데 너무 커가지고.
No no. 음, 이렇게 마시면 돼요, 여러분.
장군차는 진짜예요.
장군차는 왜 사라지지가 않고 계속 있는 거야?
아,
아,
나도 몰라.
이건, 이건 아니다.
이제 사라질 때가 됐어.
네, 이제 한 세 주 남았어요.
저 이제 시작합니다.
그렇구나.
음.
아니, 어, 오빠 이거 따라 드세요.
오빠 드시면 여기다 다 이렇게 따라드릴게요.
오빠는 따라줘.
나 왜, 나 왜 격리야?
흘릴 것 같은데?
오, 잘 따릅니다.
오. 저도, 어머. 아니, 나 먹으려고.
컵이 이만한데 요거 따를 거야?
아니, 다 마셔야지, 오빠.
남긴 거 같잖아.
어? 우리도 아직 국물 안 먹었어, 용준 피디님이랑.
저는 말.
응. 다 마셔야지.
간 좋아하는 사람 가까이 다니까 또 뭐 별로 맛있어 보이지 않네.
여러분, 설날인데 뭐 하세요? 세배하셨어요?
내일 해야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엄마는 오늘도 시키던데. <laughs> 세배 좀 해봐라.
작년에 안 했구나.
아니, 했는데. 세배 좀 해봐라. 그래? 세배했어. 현금이 없네? 이러고. <laughs>
간제비라고? 고향 가는 기차 그거 예매하려면 그거 수강 신청보다 더 힘든 거야?
그쵸, 그쵸. 엄청 경쟁률이 세지 않을까요? 프라임타임 때는?
고향이 어디신데요?
저요, 인천입니다.
아, 아 맞다. 아까 인천이라고 했지.
음. 나 그런 예매를 해본 적이 없어.
계속 새로 고침해야 되나?
음.
응. 새로 고침. 대기번호 육만이래.
와, 그거를 미리 등록을 해놓고 랜덤으로 돌려서 그냥 그날 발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왜 할머니? 여기 해본 사람이 없구나.
저는 튀김 중에서 고구마 튀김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맛있는데? 역시 저녁 금고개 잘해.
새우튀김 짱이라고요?
육만 명이 대기할 정도면 사실상 랜덤으로 돌리는 게 더 공정한 거 아니야?
오징어. 여러분들은 오징어를 좋아하시네요. 그러니까 내가 고구마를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내 방송이 맨날 고구마래 오빠. 그럼 여러분들 오징어를 좋아하는 이유는? <laughs>
오, 광역 도발.
어, 아니, 어, 똑똑한데
오,
그래서입니까?
센스 있었다.
아하.
오, 좋았어.
<laughs> 전쟁이래. 야 싸우자. <laughs>
저 사람들이 전쟁이다, 싸우자, 선 넘네.
먼저 시작했잖아요.
저 말은 좋단 얘기예요.
<laughs> 나한테 그 고구마 그렇게 먹으니까 방송을 그렇게 하지라고 했잖아요. 먼저 뼈 세웠어. <laughs> 할 말이 없지.
뭐 없지.
<laughs>
모서리 거의 맞아요? 음.
피디가 아나운서보다 더 잘생겼다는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나운서 꼭 잘생겨야 되나요?
오늘 여러분 너무 자주 선 넘네. <laughs> 할 말 없죠? <laughs> 인정이래. <laughs>
십 년 넘게 그런 애를 많이 듣고 살아가지고.
음, 맛있어.
인조인간 십구 호 룩이 뭐야?
누가?
언니 옷 입은 게 오늘 인조인간 십구 호 룩이라는데?
누구?
언니.
예?
응.
십구 호는 남잔데?
뭔가?
아닌가?
음.
아, 십구 호는 똥똥한
뭔데요?
할, 할아버지 로봇이랑 같이 오네.
김조인가 어디서 나오는 사람이에요?
드래곤볼.
어,
만화 같은 적 없니?
드래곤볼.
이 사람인데, 이 사람.
<laughs>
음.
사람들 진짜.
선 넘네!
선 넘네!
<laughs>
아, 모자 색깔이 비슷하구나.
선 넘네!
아, 매워. 응? 내가 지금 먹은 게 고구마인가?
몰라? 일단 고구마 안 좋아해?
아니, 고구마가 딱딱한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네.
응, 부드러워. 이건 오징어인가 봐. 딱 모양이 오징어죠?
오늘 이마 왜 이렇게 빛나는 거야?
<laughs>
뭐야? 지금 떡볶이 먹어서 약간 더워서 그래?
딴 나 그런가 봐.
아, 그런 거지?
<laughs> 뭐야?
난 지금 왜 이렇게 빛나는 거야, 지금.
위에가 다 비치네?
태양권을 하고 있어.
<laughs> 조명이 다 비쳐, 어떡해.
인조인간 십구 호랑 천진반이.
천진반. <laughs>
음. 아, 나만 너무 먹나?
춘진반.
음.
여러분, 저 뒤에 하드락티 입은 거 보고 싶으시죠? 생방 보러 오세요.
드디어 내가 육안으로 저걸 보는구나. 와, 여러분 사다 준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아, 지나진 않았구나.
너, 너, 너 처음 봤는데 어때, 저거?
그래!
아니, 단 한 번도 살 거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여자친구한테 사줄 거야?
너무 많이 봤는데, 길거리에서.
아, 봤지?
예, 아니, 여행지 가면 많이 보이잖아요.
어때요?
전혀 달라. 이거는 하드락 카페 전 세계에 있는 그 체인 있지.
똑같?
예,
일 호점에서 산 거야.
근데 다른 호점에도 저거 엄청 메인으로 걸려있어, 오빠.
다른, 다른 나라에도 다 걸렸어요.
멕시코에도 있고, 예.
아, 그래? 난 그냥, 그냥 이렇게 꺼낸 거야. 어디 걸려 있었던 거 아니고.
남대문에도 있을걸요, 저기?
런던의 하드락 카페 일 호점.
저거, 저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디님?
정말 누가 산 거 처음 봤어요. 항상
돈 주고 사야 하진 않는다, 피디님은.
I love Singapore 이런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잘 안 사는.
아니, 앞에 근데 내가 봤을 때 저 옆에가 저게 별로야.
옆에가
정준아, 감을 한번 만져봐. 감을 만져보면 이게 상당히
감이 좋아? 감이 좋아?
아, 근데 감은 진짜 좋아.
고가의
감은 엄청 좋죠.
아, 어,
I love Singapore랑 비교하지 마.
시, 시원한 느낌이 있네요, 좀.
응. 감은 엄청 좋아요. 근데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런 것 뿐이지. 재질이 뭐가 중요하니? <laughs> 그러게요.
서양 사람들은 꽤 많이 입잖아요.
저요?
외국 여자, 여자분들은.
맞아. 근데 예쁘더라고요. 외국 여자들 입은 거 보니까. 근데 난 뭔가 안 맞았어.
음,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그 펠레님하고 커플 스티스.
음.
<laughs> 용준이 손 닦았다고. <laughs> 손 닦았어?
<laughs> 걸레인 줄 알고.
어우, 매워.
어, 이거, 이거 안에 있는 만두 좀 찢어 먹어도 될까?
음.
부평 지하상가에서 본 것 같은데.
응, 저거 하나 더 먹었어요.
저거요?
아니, 저거 아마 찢게.
네.
부평 지하상가에도 있대, 오빠.
<laughs> 너 혼자
왜 이래?
아마 근데 퀄은 떨어지겠죠.
아니, 저 혼자 다 먹었어요.
이실직고를.
아, 그거는 이제 짝퉁 같은 거구나.
네.
아, 넌 뭐하니?
만두치.
그냥 먹어 혼자.
아, 혼자 먹어야겠다.
아, 우이, 우이의 저 웃음은 바늘 먹고 싶었던 웃음인데?
응?
아니, 오이, 오이 이미 하나 먹었대.
아니, 내가 혼자 다 먹었어.
아, 그래?
<laughs> 두 개 더 했어.
잘 먹겠습니다.
튀김 하나 빨리 없애라는데요.
야, 만두 전체주의자랜다. 야. <laughs> 하나 다 먹는다고. 새우, 너 거야.
아, 좀 배부른데, 이제?
먹어. 좀 배부른 데란 거 아직 남았다는 얘기 아니야.
내가 어제 이겼어야 됐는데 이겨서 성재 오빠
우리야, 새우 먹어, 새우.
앞으로
신나버니 순대?
아, 아니요, 새우, 새우.
아, 새우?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어제는
그러고 고스톱을 내가 한 판 쳤다, 오빠? 그래도 정신승리를 하려고? 내가 고스톱 이백오십 얼마가 있더라고. 그래서 와, 돈 많다 이러고 들어갔다 그냥 아니 아니 그 내가 계속 이겨갖고 이백 얼마를 모았었나 봐.
실, 현실 돈이야? 고스톱?
어, 그냥 그 게임원이야. 근데 싹 날렸어. <laughs> 이백오십, 오십 그냥 올인 났어.
어제 점, 어제 점심 좀 보자.
점심?
응.
어제 점심이 뭐야?
점심.
아, 어제 점심.
응.
어, 내 점심 좀 봐봐. <clears throat> 정말 어제 진짜 안 될 날이었나 봐요. 그런 판 처음 봤죠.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 도망을 갔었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음, 한 판 정도야 뭐 했었는데. 쓰리고에 피박에 광박, 광박은 안 났구나.
본명 윤태진?
음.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칠 년 양력도 되네.
음력이야?
아니 아니 양력이야. 십일월 이십오일.
몇 시?
아, 여섯 시인가 다섯 시인가 저녁인데.
새벽?
아니 저녁.
저녁이야?
어. 여섯 시? 나 이제 엄마가 대답을 안 해줘.
왜?
제발 좀 기록해놓고 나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막 그랬거든? 까먹은, 까, 까먹었다고 이제?
성별 여성.
다섯 시였나 여섯 시.
관계.
기억이 안 나.
자, 어? 오늘 횡재수를 기대해도 좋은 하루래.
음, 그럼 다 끝났네.
아직 모르잖아. 아무런 직다.
아모르 파티.
아이.
응? 옷 담갔어? 응? 응? 안 담갔지? 어, 담갔어!
어, 반갑다.
아, 어떡해!
아!
화장실 좀.
<laughs>
아까 잡아줬었는데 내가.
뭐래, 나 잘 된대?
잠깐만.
<laughs> 저는 점을 보면 항상 그러셨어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너는 정말 잘 된대.
어제 그래프 낮은 거 봐.
헉, 그러네.
음.
진짜 안 좋네.
지금 오 일 중에 어제가 제일 낮아.
그러네.
오늘이 제일 높아.
오늘 했었어야 되네.
내가 보기엔 근데 그 운을 떠나서 윷을 던지는 건 운이지만 말을 놓는 건 실력이거든요.
응. 음.
말 놓는 게 너무 그 나한테 그냥 이거 가져가 오빠, 따먹어 오빠 뭐 이런 수준으로 하는 수준이라. 여러분 어제 보셨죠?
<clears throat> 어쨌든 전 계단형 사람이라고 했어요.
예.
점을 보면.
뭐 내려가는 계단?
이렇게 아래 팍 치고 올라가서 막 이렇게 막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갈 거래.
음,
그래서 내가 싫다 그랬어. <laughs> 그거 말고.
계단형 인간이라는 건 가면 갈수록 힘들어진다는 얘기.
그거 말고. 아니야. 잘 된다 그랬어, 나한테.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했단 말이야. <clears throat> 오빠 오십오 분이야.
그래, 가자.
응.
오늘 좀, 좀 특이한 구성이라서.
나 옷 갈아입어야 돼.
음. 근데 낄 줄 아는 사람이 없네.
켜놓고 가야 되는 거야?
안녕. 이거, 이거 치울게. 다 안 먹을 거지?
아, 내가 치울게. <clears throat> 모두 옷 갈아입어, 빨리.
응.
<laughs> 어제 매사에 조심 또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제 끌게요.
닦았어?
여러분 생방
어, 좀 그래도 닦았어요.
음. 여러분 이거 보실래요?
완전 다들 부셨네.
<laughs> 감 좀 보세요. <laughs> 감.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옷 갈아입고 갈게요.
네, 끕니다.